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유쾌한 생각의 김사원입니다.
조차장. 네, 오늘은 저희 얼굴을 못 보실 거예요.
제가 쌩얼이라서
여러분의 안구정화를 위해서.
저희가 <laughs> 오늘은 목소리로만 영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저희 PHOISM A1 그리고 그 고독스 포토 앱을 어떻게 연동해서 쓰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저 얘는 앱이 없으면 못 쓰는 애라.
그쵸? 앱이 있어야 기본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안타깝게도 현재는
아이폰만 돼요.
네, 안드로이드 유저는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물론 김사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안드로이드 유저예요.
네, 그래서 저희 핸드폰은 사용이 어렵고 지금 저희 회사에 있는 아이폰을 가지고 한번 앱 설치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앱, 우선 앱스토어로 가주세요. 앱스토어로 가셔서 검색을 고독스,
포토, PHOTO <laughs>
잠깐만, 알아요. <laughs> 포토 검색
검색 하시면 이제 고독스, 네.
받기가 있어요. 받아주시면 돼요.